4월 25일 목요일 대놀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수면학회가 오는 5월 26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2024년 춘계학술대회 및 정기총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의 주요 주제는 수면치의학, 정밀치의학의 새 시대를 열다로 선정됐으며 다양한 전문가들이 수면질환의 진단부터 치료 전략 및 협진 치료의 중요성까지 최신 지식과 임상 경험 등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대한구강악안면외과학회가 지난 11일부터 13일까지 3일간 제65차 종합학술대회 및 정기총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는 약 500여 명의 회원 및 비회원들이 참가했으며 해외에서도 독일과 영국, 이탈리아, 일본, 대만 등에서 총 60여 명 이상이 참가하는 등 성황을 이뤘습니다. 동작구 치과의사회가 최근 제1차 보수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보수교육에는 동작구회 회원 90여 명이 참석했으며 동작구회뿐만 아니라 타 구회 회원도 참석해 학구열을 불태웠습니다. 경희대학교 치과대학, 경희대학교 치과병원, 중앙보훈병원 치과병원은 최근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세 단체는 교육, 연구, 진료 분야의 상생 발전을 위해 상호 협력하고 적극적으로 교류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 의료 접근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올해부터 농촌 마을로 찾아가는 농촌 왕진버스 사업을 도입하고 18일 충북 단양군에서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단양군 매포읍 지역 관내 약 300여 명 어르신과 주민들을 대상으로 치과진료, 구강관리 검사, 검안, 건강관리 교육 등 다양한 서비스를 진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의과대학 정원 증원을 둘러싸고 정부와 의료계 갈등이 장기화하면서 중증 환자와 가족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중증이나 응급 환자에 대한 진료는 유지되고 있으나 일부 대학병원이 매주 금요일 외래 진료를 휴진하기로 하면서 다른 병원으로 확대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임플란트 수술 및 OSSTEM 임플란트의 원가이드 시스템 활용법을 한 권의 책에 함축한 원가이드 시스템 영문판이 출간됐습니다. 이를 기념해 저자 중 한 명인 남상치과 김기성 원장이 오는 27일 2024 OSSTEM 월드미팅 현장에서 서명회를 진행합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강성현 치무이사가 서울보건의료고등학교 2학년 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구강보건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강 치무이사는 교의 사업의 일환으로 구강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관산동은 지난 17일 내유경로당에서 찾아가는 구강건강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덕양구 보건소와 연계해 치과위생사가 경로당을 방문해 어르신 구강관리 방법, 올바른 틀니관리법 등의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여주시 보건소 건강증진과는 관내 초등학교 4학년 700여 명을 대상으로 2024년 경기도 초등학생 치과 주치의 사업을 시행합니다. 올해는 5월 2일부터 11월 30일까지 약 7개월간 운영됩니다. 오는 7월 11일부터 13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2024 국제치위생 심포지엄의 사전 등록이 5월 12일까지 진행됩니다. ISDH 2024는 2년마다 개최되는 치과위생사 국제학술 심포지엄으로 7개국 18명의 관련 석학들과 함께하는 초청 강연과 초록 발표 등의 학술 세션으로 구성됐습니다. 찬물을 마실 때 치아가 유독 시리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민감성 치아를 의심해보는 게 좋습니다. 민감성 치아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칫솔질 습관과 이 약물기나 이갈이 등을 최대한 자제해야 하는 등 평소 생활 습관 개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